네, 여러분, 저희가 Better Place로 비주얼캠에 찾아왔습니다. 네, 너무 또 예쁘게 찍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2023년이 또 찾아왔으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3년에는 더 행복하고 많이 사랑하는 그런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ALICE 사랑해요.
우리 ALICE 여러분, 정말 또 이렇게 비주얼캠으로 이제 Better Place로 찾아왔습니다. 좀 있으면 이제 새해인데, 네, 내년에는 더 행복한 일이 가득하길 기도하겠습니다. I love you. Bye bye.
네, ALICE 한세입니다. 바이러스 활동이 끝났지만 이렇게 Better Place 비주얼 캠으로 다시 돌아왔는데요. 이 컨텐츠가 ALICE 여러분들에게 올 한 해를 장식할 수 있는, 마무리 장식할 수 있는 좋은 선물이 됐으면 좋겠어요. 추운 요즘인데 따뜻한 연말 보냈으면 좋겠고, 우리 더 행복하고 즐거운 내년에 봅시다. 검은 수빈이의 해 만나요. 안녕.
네, 여러분, 이제 2022년이 끝나고 새로운 한 해 2023년이 시작되는데요. 여러분들에게도 23년이 행복하고 아주 건강하기만 가득한 한 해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 빅톤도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항상 사랑할게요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들 저희가 Better Place로 이렇게 돌아오게 됐습니다. 또 이렇게 이쁜 스튜디오에서 이쁘게 촬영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그러면은 비주얼캠 화이팅, VICTON 화이팅, ALICE 화이팅! 안녕! <laughs>